오늘 이 단지에 계시는 분이 주문을 주셨습니다. 김밥 두 개. 땅갈. 잠깐 보자. 아, 이쁘다. 잘. <laughs> 다바오에서는 이렇게 안 싸더니만 여기 와서는 이렇게 이쁘게 싸네. <laughs> 가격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쁩니다. 오늘 또 배달을 갑니다. 요즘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네요. 아휴, 구질구질해. 저기를 오토바이 타고 가려고 그랬더니만 오토바이는 못 타고 가고 차로 이렇게 갑니다. 이럴 때가 제일 아깝기는 해요. 비는 계속 오네요 지금. 뭐 비가 오니까 장사는 더 안 될 거고, 그래도 가게는 나가봅니다. 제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오늘은 어, 매니저가 안 나와서 한 일주일간 한국 가서 제가 그걸 체크를 좀 해봐야 됩니다. 음식. 음, 아, 머리가 왜 이렇게 맨날 힘을 주는데도 오늘은 머리, 머리를 못 감았네. 아, 참 힘드네요. 뭐 오늘 아침에 저기 예전부터 쓰신 저기 하던 구독자분이 여성분인 것 같아요. 다바오 그 삶이 참 재밌었는데 여기서는 너무 재미없다고. 근데 사실 저도 여기가 재미가 없어요. 어, 환상의 도시라고 생각했었는데, 뭐 쾌락의 도시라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조그만 읍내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다바오 지역에서 조금 아래쪽에 또릴 쪽에서 살고 있는데, 어, 그거보다는 좀 크지만은 다바오보다는 너무 시장이 작은 것 같아요. 물론 뭐 규모면이나 이런 걸 보면은 어, 돈 쓰는 거를 보면은 어떻게 다바오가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중산층이 좀 보인다 그럴까? 여긴 중산층이 없는 것 같고, 로컬 애들이 와서 식사를 하는 게 별로 없어요. 희한하죠? 옛날에 내가 제가 다바오 있을 때는 거의 반반이었는데, 한국 사람 반, 로컬 애들이 반이었는데 여기는 안 그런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친구네 자리 있죠? 그 전 이름이 나들이였어요. 원래 그거를 갖다가 제가 인수를 하려고 그랬던 거고, 지금 엠티에스 쪽, 마카티 쪽에 보면, 아, 마카티, <laughs> 엠티에스 쪽에 보면은 그 한강이라는 그 뷔페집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도 제가 인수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칠 년 전인가? 근데 거기서 제가 약간의 문제가 있어갖고 나중에는 안 하게 됐는데, 뭐 한 친구는 예, 여기 똑같아요. 누구든지 뭐 말씀을 드리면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은, 어, 한 친구는 노름에 망했고, 한 친구는 워낙 그 마인드가 장사할 수 있는 사람들의 마인드는 아니더라고요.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때 좀 저도 손해를 받고 돈을 뜯겼죠. 양쪽에서 다. 큰 돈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어, 어, 필리핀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있는데 그 어떻게 어떻게 아니 제 그래서 매일 그 같은 얘기네요. 그 여유는 다바오가 훨씬 좋습니다. 저희도 보시면 알잖아요. 아, 다바오에서는 여유 있게 했는데도 지금에 있는 이 가게보다 순이익이 더 많이 나니까 저희가요. 저희는 그때 다바오에서 김밥을 뭐 백사십 페소부터 시작해갖고 마진이 적게 남았는데도 그렇게 하고 뭐 짜장면도 팔고 이렇게 뭐 하니까 그 금액의 반이 남아요. 근데 그 제가 왜 가격 책정을 여기는 틀리게 했냐면은, 그리고 퀄리티가 여기서 높고 왜 틀리게 했냐면은 여기서 백오십 페소 이상 넘어가면은 사람들이 잘 안 먹더라고요. 비슷해요. 근데 제가 이제 전국 일주를 다 해봤지 않습니까? 다바오가 정말 좋은 동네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앙헬레스입니다. 비가 와서 그렇긴 하겠지만은 이렇게 손님이 없어요, 요즘에. 저녁 되면은 이거보다 조금 더 바쁘네요. 참 한가하죠? 내가 보니까 가격이 더 빠질 것 같긴 하고. 하여간 어, 아이템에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은 이런 곳에 앙헬레스나 마닐라 이쪽은 다 여행객 위주로 돌아가는 것 같고, 마닐라 같은 경우는 조금 틀린 것 같습니다. 여기하고 또 퀄리티도 나을 테고, 하여튼 간에 뭐 지금 상황이 물론 그 중에 뭐 한두 군데는 될 수 있는데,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식당에서는 아, 손님을 못 받을 정도가 돼야지 그 집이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냥 테이블을 한번 이렇게 싹 차고 싹 빠지는 거는 의미 없다고 봅니다. 뭐 예전에는 바글바글 했다는데 참 진짜 그거 한번 구경, 하루라도 한번 구경을 하고 싶네요. <laughs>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 마닐라 같은 경우 먹을 데가 없다고 그러는데 먹을 데가 있겠죠. 비싸서 문제지 여기는. 어, 여기 앙헬레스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돈 주고 사 먹기에는 아까운 곳이 많더라고요. 제가 두 군데는 딱 좋은데 나머지들은 의미가 없더라고요. 반찬도 시원찮고, 어, 어, 오히려 반찬 같은 경우, 우리 다른 음식 모르겠지만 반찬은 제가 확실히 잡아놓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어떻게 또 바뀔지 모르니까 한 이, 삼 일만 안 나가면은 음식이 한 개씩 두 개씩 바뀌더니만 한, 한 달 안 나가면은 완전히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주, 한국의 주방장이 일을 하든 안 하든 매장, 어, 주방 안에서 컨트롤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저기도 곧 임대인을 찾겠군요. 자, 아침이 돼서 또 출근해 봅니다. 아우, 지겹네요. 이제는 마음이 떠나니까 조용합니다. 오늘도 비가 와서 그런지. 네, 차우킹 보이고요. 비 저기 건너편에 졸리비 있습니다. 보통 이 차우킹이나 졸리비가 있으면 상권은 어느 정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 여기 학원도 많고, 어, 어린 학생들이 그 영어학원, 학교도 몇 군데 있, 아유, 죄송합니다. 학교도 몇 군데 있다는 얘기인데 무슨 다른 홍보를 절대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왜 그걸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분식점이 되든 뭐든 어린 친구들이 사 먹을 수 있는 메뉴를 하면 좋은데, 그래서 제가 떡볶이하고 뭐 우동하고 이렇게 냈는데, 옛날에 한번 안 오던 사람들이 이 길 건너편에 치킨 강정집이 있어요. 그쪽으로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도 뭐 떡볶이도 팔고 그런 식으로 딱 틀을 잡았어야 되는데 그쪽에서 손님 뺏기고 나니까 이게 한두 달 안에 손님 다시 가져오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여기가 바로 다 학원이고 그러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뭐 그, 이, 이 여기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사장님의 문제가 아니라 전 사장님의 문제인 것 같아요. 관리를 안 하면은 안 하는 만큼 멀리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포지션이 참 뭐한 게 주방장도 아니고 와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그런 얘기를 들었고 내가 기분이 나쁜 게 그거였어요. 밥만 먹고 가는 사람 이런 식으로 생각하더라고요. 그게 다 일인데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양념 다시 하고 이런 것들인데 그런 거를 거의 안 해주더라고요. 어, 모르고 또 그냥 필리핀 주방장이 만들어준 대로 그냥 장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거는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주인이 바쁘더라도 진짜 음식을 어떤 음식을 하든 한국 음식을 좀 아는 사람이, 아니 모르더라도 많이 먹어본 사람들이 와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만들어주면 만들어진 대로 나가고. 지금 그래도 다행인 게 저희가 저기 뭐 주먹밥 만들었습니다. 아, 턴테이블 돌리고 개당 오십 페소 정도 할 것 같아요. 어, 비싼 것도 있지만 이렇게 또 싼 것도 있고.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 주먹밥.
Dito na ba ako pagod kita mo.
야, 됐어. 지금 필요 없어. 어, 개당 오십 페소. 지금 여기니까 이게 이백 페소죠? 어, 배, 배부르겠는데. 김치 볶음 주먹밥입니다.
잠깐만.
한번 맛을 봅니다. 왜?
사장님. Kaon. Ay, bagay pabig.
음,
Hmm. 사진 찍고.
맛있다, 야. 애들이 좋아하겠다.
사진 찍고 nga.
찍었어.
이거 I'm 이렇게 I'm cutting ba?
음,
정말 na sa kaon eh.
맛있네.
어. 사진 찍고.
음,
자 찍고.
음.
New one, huh?
음, 안에 치즈가 들어있구나. 음, 맛있다. 좀, 좀 더 받아야겠다. 치즈값 한 십 페소, 육십 페소, 칠십 페소 정도 해야겠다. 맛있지?
No, what will you say? I'm trying to make new menu ba?
음. 그런데 치즈가 잘 안 느껴져.
Mm-hmm.
김치 맛 때문에 치즈 smell이 안 나. Taste. 빵이.
Why? Why?
모이스 치즈 더 넣어야겠다. 맛있어. 어, <clears throat> 저기가 되겠는데?